전 세계적인 반도체 품귀 현상으로 반도체를 구하지 못하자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은 급기야 공장 가동이 중단되는 등 사태가 심각한 상황인데요. 이에 삼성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차량용 반도체 분야 글로벌 2위 기업을 인수하여 이 분야 점유율 확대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차량용 반도체 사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대규모 인수합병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27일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차량용 반도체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NXP 반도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 등 주요 반도체 기업들과 접촉하며 인수합병 협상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인수합병을 담당하는 삼성전자 기획팀이 다수의 반도체 기업과 차량용 반도체 사업 역량 강화를 위해 논의를 이어오고 있다며 NXP 반도체는 삼성전자가 차량용 반도체 사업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여지가 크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기업으로 판단한다고 말했습니다. 네덜란드에 본사를 둔 NXP는 독일의 인피니온에 이어 차량용 반도체 2위 공급업체로 차량용 반도체 중에서도 AP와 인포테인먼트, MCU 등의 기술 역량이 뛰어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전장 사업을 위해 2018년 하만을 인수한 데 이어 엑시노스 오토라는 차량용 반도체도 생산을 하고 있는 만큼 인수 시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NXP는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과 애리조나주에서 반도체 생산 라인을 운영해 오스틴의 파운드리 라인을 가진 삼성전자와 유사점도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NXP 인수설이 나오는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 2018년 미국의 반도체 회사 퀄컴이 440억 달러에 NXP를 인수하려다 무산됐을 당시에도 NXP가 삼성전자의 협상 의사를 타진했다는 외신 보도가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삼성전자가 2030년 시스템 반도체 분야 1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 분야에 대대적인 투자를 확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NXP 인수설이 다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초 삼성전자 경영진이 직접 3년 내 유의미한 인수합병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데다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가 지속되면서 자금력이 있는 삼성전자를 후보군으로 집중 거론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미국 JP모건은 최근 보고서에서 삼성전자의 M&A 대상 기업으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와 함께 NXP를 거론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의 보고서에 따르면 NXP는 전체 차량용 반도체 시장의 12.2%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의 NXP 인수가 현실화된다면 삼성의 반도체 분야의 입지가 더욱 견조해질 전망입니다. 이상 삼성 NXP 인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